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입니다. 이 종자가 누리꿀일 겁니다. 누리꿀. 자, 누리든 뭐든 간에 중요한 게 뭡니까? 순을 안정화시켜야 된다. 얘는 꽃이 기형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꽃이 양전화? 양성화? 이렇게 표현하던데, 자, 하여튼 꽃이 기형이면 그 꽃이 이제 비대가 되어도 결국은 기형이다. 그리고 적가를 해야 됩니다. 요때가 열 시 사십 분인데 밖에, 하우스 밖에 이십칠 도가 나왔네요. 자, 계속 온도는 높아지고 있다. 어느 선까지 온도는 식물한테 좋습니다. 근데 또 반대로 이제 너무 높아지면 또 식물한테 안 좋고 그런 이제 장단점이 있다. 자, 이거는 알찬꿀. 알찬꿀이 확실히 몽땅 달립니다. 몽땅 달리면서 이제 이어가주면 이게 좋은데, 올해는 몽땅 달리면서 숙기가 지연이 되기 때문에 이게 좀 더 더 나쁘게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항상 이게 결국은 숙기의 싸움이에요. 결국은 이 왜 속도가 덜 나느냐. 개인적으로 야간 온도였던 것 같아요. 야간 온도가 낮아, 에, 좀 더 낮았기 때문에 야간에 이제 이루어지는 이제 어떤 이제 뭐 물질들에서 문제가 왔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도 이런 분은 이제 은하수인데 확실히 회전이 빠르니까 잘 돌아갔습니다. 자, 이런 장단점이 있었다. 하지만 작년보다는 확실히 수량은 적었다. 근데 올해는 고미단가가 높았기 때문에 또 흘러갔다. 그리고 사월 이십일까지 계산했을 때 수량은 분명히 적었지만, 어, 한동의 매출은 작년과 비슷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지금 현재 오늘 사월 삼십일인데 물량은 확 증가했습니다. 자, 문제는 이 피에이치가 문제였다는 거지. 피에이치가 삼이 나왔고, 와, 어떤 위치는 피에이치가 일 점 칠이 나왔어. 이게 하, 말도 안 되는 겁니다. 피에이치가 저만이 낮게 나오면 다양한 물질들이 흡수가 안 돼. 흡수도 안 되고 야간에 이제 아, 물질의 변환도 문제가 왔다. 이렇게 보면 돼. 그리고 배수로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배수를 잘 해야 된다. 이분도 알찬인 것 같은데. 자, 얘는 잎이 고생을 합니다. 잎이. 잎이 깨끗해야 돼. 잎이. 잎이 깨끗해야지 좀 더 더 광합성이 잘 되지 않겠느냐 이런 표현들. 이 똑같은 거야. 사람도 얼굴 보면은 좀 까맣고 탁하다 이러면은 어디 아파요 이런, 이런 느낌이 들잖아. 똑같은 거야. 이 생과 사는 아니지만 아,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부분이지. 그죠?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래 결국은 이치를 가지고 논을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런 포인트들. 자, 하여튼 중요한 건 흘러가야 된다. 자, 항상 어, 삼십, 삼십, 삼십 신초, 중간잎, 묵은잎 이렇게 보면 돼. 근데 신초가 멈춘다 그러면 또 문제가 되는 거고, 자, 반대로 묵은 잎도 너무 많다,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고. 왜? 순이 많으면 끝끝내 농사 짓기 힘드니까. 그래 웬만하면 중간잎, 묵은 잎은 빨리 회전이 돼야 돼. 회전이. 그리고 빨리 삭아야 된다는 거지. 이게 계속 머물면 안 돼. 요것도 하나의 어, 이론입니다.
그래 제가 너무 많은 질소를 주지 말라고 표현한 거야. 질소를 한 번에 많이 주면 얘들이 빨빨 안 삭는데도 그렇게 되면 품질이 떨어져. 결국은 오월, 유월에는 내가 이, 삼, 사월에 줬던 이제 질소, 어? 이거에 어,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내가 오월, 유월, 칠월에 품질이 나쁘다면 하, 비료 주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봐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예, 저랑 인연이 되는 분들이 저한테 정말 고마워하는 게 오월, 유월, 칠월로 갈수록 품질이 더 좋아지더라, 이런 표현을 하는 거지. 예, 이게 되려면 순의 양을 일단 줄여놓고 그 다음에 이제 비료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비료에 대해서. 자, 얘도 구 미터인데 하여튼 순은 좀 많이 떨렸지만 근본 이 위치에 습이 높았어. 그래 하, 잎이 커지는 건 똑같아. <laughs> 잎이 커지는 건. 자, 이분은 얘는 제가 처음 가봤구나. 자, 일단 뭐 색깔이 막 동시에 다 납니다. 병이 증가하는 이유는 결국은 식물이 약해진다. 다른 말로 뿌리가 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밝은제를 한 번씩 줘라. 자, 이분은, 이분은, 얘는 딱 봐도 뒤로 가면 갈수록 순이 처집니다. 이거 마가가 여기 골물 줘야 돼, 여기. 근데 하우스 넓어 골물로 커버가 안 돼. 이 짝에도 물을 한 번씩 줘야 돼. 그리고 이 짝짝짝 물을 흔들면서 뿌리의 길을 열어라. 이런 표현입니다. 자, 이게 결국은 물을 통해서 뿌리의 길이 열린다. 이렇게 봐야 돼. 물을 통해서. 이해가 됩니까? 근데 물량을 높이면 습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또 이 차 피해가 난다. 이런 얘기지. 자, 이거 얼룩이구나. 이거 얼룩이다. 올해 얼룩이는 이게 문제다. 아무리 잎색을 높여도 덧방이 안 돼. 덧방이. 캬, 이게 참 문제예요, 문제야. 그래도 최대한 완숙을 지켜야 됩니다. 얼룩이의 해답은 완숙밖에 없어요. 얘는 최대한 완숙을 지켜내야 돼요. 자, 그게 제가 보는 기준점이고. 자, 여튼 여기는 늦게 했겠지? 그죠? 늦게 심었어, 이거. 어, 늦게 심었고. 자, 늦게 정식이 된 분들은 어, 생육이 좀 더 더 빠르기 때문에 열매가 좀 더 더 길게 빠집니다. 이런 것도 하나의 기준점이고. 그럼 결국은 생육에 따라 이 지상부, 꽃, 열매, 어, 작황이 바뀐다. 이렇게 보면 돼. 음, 얘는 보자. 여기도 지금 신초가 멈춘다. 그죠? 물질, 물질을 한번 생각해봐요. 여기 테두리가 들어오잖아. 테두리가. 잎 끝에 테두리가 들어온단 말은 뿌리에 어떤 데미지를 받는 겁니다. 좋은 게 아니다. 이렇게 보면 돼. 자, 여기 봐봐. 이 잎색이 빠지잖아. 그죠? 이렇게 하면 이제 얼룩이의 원인이 된다. 왜? 약해지니까. 세포가 약해지는 거니까. 얘들은 광합성을 하는 기관인데 그 기관에서 문제가 오지 않느냐. 자, 딱 봐도 테두리가 많이 보이죠? 이게 안 좋은 겁니다. 음. 참외는 좀 달렸어. 이게 지금 확, 확 이거 제낄 것 같다. 자, 연동, 연동 위에 전기 한 풍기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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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보시고 내가 어떻게 이 신초를 가지고 놀겠느냐 그런 생각을 좀 더 해봐봐요. 됐죠? 음, 됐다, 됐다. <laughs> 자, 아, 사진이 너무 많아. 또, 또, 안 할락하기 또 그렇고, 그죠? 왜 대표? 사진 찍었으면 해줘야 안 되나? <laughs> 맞습니다. 어, 제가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겠죠. 음. 어, 요즘은 제가 좀 일찍 잡니다. 일찍 자니까 확실히 몸이 좀 빨리 나아지는 것 같아요. 자, 열 시에서 열 시 반 사이는 주무세요. <laughs> 어, 자야지 해결 납니다. 자, 항상 응원합니다.